자, 봅시다. 문제. 어려워요. 어려운 게 어딘지 잘 보세요. 어려운 건 네가 고민하고 있는 부분이 어려운 게 아니고 이게 어려운 거야. 이게. 풀어보면. 이게 모의고사 문제였어요. 그리고 공부하는 애들도 좀 틀린 문제, 좀 틀렸던 문제. 네가 어려운 부분은 어디냐면 이게 어려운 거야. 다른 건 쉬워요. 이게 어려워요. 이게 뭔데요? 문자를 설정하지 못한다. 이게 어려워요. 뭐 이퀄 뭐라고 놨니? 너는? 지금 맞은 두 사람은 모두 이걸 했대요. 나는 지금 답을 두 사람. 너는 이거 했니? 어떻게 했지? <laughs> 자, 나는 지금 답을 아직 못 냈지만 이퀄 뭐라고 놨다 손 들어보세요. 봐. 맞은 세 명은 다 이걸 놓고 맞지 않은 사람들은 시작도 안 했어요, 아직. <laughs> 그 긴 시간 동안. 이게 어려운 거야. 문자를 놓는다는 게. 알겠죠? 그래서 알아두세요. 이퀄 뭐라고 놓는 게 이게 쉬운 게 아니야. 이게 어려워. 그리고는 어렵지 않다고 했어요. 그럼 뭐냐면 따라서 16은 뭐죠? K의 x분의 1승이다. 오케이? 이게 이제 여기에 있는 x가 마치 1로 넘어간 것처럼 보이죠? 그래서 우리 수업에서는 이항 법칙이라 부르겠어요. 알겠죠? 우리 수업에서만. 어디 가서 이항 법칙 했다가 병신 소리 듣지 마시고 우리 수업에서만 이 현상을. 알겠죠? 그래서 16x는 kx분의 1승이 아니고 16은 kx분의 1승이 되었다. 알겠죠? 이항 법칙. 그리고 이제 이런 거, 이거 넘어가면 분수, 역수가 된다라고 하는 걸 지난 시간에 문제 풀 때도 했었죠. 왜 그렇다고 그랬어? 16x승이 k면 왜 16은 kx분의 1승이라고 했어? 너. 봐. 바로 지난 시간에 했는데. 뭐라고 했죠? 그렇지. 공부하는 애들은 답변을 해. 공부를 안 하는 애들은 답변을 못 해. 그 결과는 뭐야? 문제를 못 풀어. 이유가 있다니까? 그런데 자기는 모르냐면 뭐 어려워요. 유지를 하고. 지 안 하니까 어려운데. 계속 하겠어요? 자, 그러면 마찬가지로 9는 뭐죠? K의 y분의 1승, 1승이 되겠어요. 맞지? 오케이. 자, 선생님 뭐 안 했죠? 안다. 손 들어보세요. 내리세요. 3명 손 들었고 그 중에 2명이 맞춘 학생이에요. 3명이 맞추는데 역시 1명은.
기초 작업을 안 했잖아. 이거 누가 봐도, 어? 누가 봐도 3의 2승. 이거 뭐야? 2의 4승이죠? 재밌네. 4의 2승. 교환법칙 성립하네. 뭐래? 그런데 이거 2의 4승이에요. 2의 4승인데 2의 4승 해도 돼요? 그런데 여기가 4가 있죠. 그래서 그냥 4의 2승으로 해도 상관없겠어요. 약 이제 응용이 되는 거지. 그래서 얘는 뭐야? 4의 2승. 얘는 뭐야? 그러니까 이런 게 중요하다고 수학에서. 기초 작업 3의 2승. 그치? 맞나? 자, 그 다음에 뭐 해야 되죠? 그 다음에 뭐 해야 되죠? 여기서? 그럼 이렇게 했다고 쳐. 그럼 이제 네가 이걸 못 해갖고 이런 것도 못 했다고 쳐. 그러면 여기까지는 이제 했다고 가정하자. 그 다음에 뭐 할지 생각하세요. 지체 없이 다음 문제로 넘어간다. 이러지 마시고 <laughs> 그걸 실전에서 여기서는 그 다음에 뭐 해야죠? 뭐 할지, 뭐 해야 될지 추측된다. 손 들어보세요. 내리세요. 뭐 하래? 뭐 하래? 따라서 지금 문제를 어떻게 이해해야 되는가 그런 얘기를 하고 있어요. 따라서 K의 y분의 2승은 3의 2승의 2승, 4승으로 바로 적겠어요. 이거 이해 갔나? 그러면 그 다음에 뭐 하래? 뭐 하래? 그 다음에 뭐 할지 추측된다. 손 들어보세요. 내리세요. 왜 맞은 애들만 손 들고 있지? 그 다음에 더 하라잖아! 라고 문제를 해석하지 못하면 너는 아직 수학 자체도 모르는 거야. 무슨 이런 게 왜 주어지는지 아무 관심도 없고 그냥 니만의 길을 가다가 우연히 여기 도착하면 좋고 아니면 말고 이러는 거예요. 지금 봐. 제곱하래. 그 다음에 더하래. 큰 탐이 풀이로 하는 게 아니고 여기서. 지금 이해 갔나? 그래서 더해야겠죠? 그래서 더해야겠죠? 찐따 빠가사리면? 지수가 더해져 있잖아. 지수가. 그러면 지수 법칙에서 뭐 하래? 곱하라고 돼 있잖아. 곱하라고. 이거 이해가나? 그렇게 문제를 보는 거야. 이 모의고사 문제라고 그랬잖아. 교육청. 모의고사 문제는 그냥 네가 알아서 풀고 그 값만 여기 적혀 있는 게 아니고 어떻게 하라고 알려주는 거야. 그런데 여기서 먼저 내가 방금 뭐라 그랬죠? 지수 법칙. 지수 법칙은 뭐? 밑이 같아야 되는데 이 문제는 뭐니? 밑이 다르잖아. 그죠? 밑이 다르잖아.
이 문제 출제 의도는 뭐니? 조금 전에 저기 뭐라고 끝났니? 뭐 적어놓고 끝났어? 만약에 밑이 다르다. 밑이 다르다. 그럼 뭐 한다고? 환원시키라고. 밑이 같게. 그럼 밑이 같잖아, 지금. 밑이 뭐 같은데요? 같잖아. 이게 뭐야? 밑이 같다. 그래서 밑이 다른 게 밑이 같게 되었어요. 뭐해서? 이항 법칙을 해서. 지금 아까 전에 적어놓은 단어만 보고 이걸 어떻게 풀어, 그지? 그러니까 내가 이게 뭐라고 그랬어? 이런 예제는 이론을 알면 뭐 푸는 게 아니고 이거 자체가 이론이야. 알려주는 거라고. 아까 전에 여기 적었던 거 있잖아? 그게 이런 걸 의미한다라고 알려주는 거야. 그럼 배우는 거야, 지금. 그런데 그냥 가르치면 쉽다고 착각할까봐 시간을 준 거야. 쉽지 않다는 걸 깨닫고 필요해야지. 지금 이해 갔지? 그래서 지수 법칙을 쓰잖아. 그래서 밑이 같으니까 뭐 하라고? 밑이 같을 때는 지수 법칙. 그래서 뭐 하고 있니? 지수 법칙을 쓰려고 곱하고 있는 거야. 더 하라고. 자, 못 봤다고 가정하고 <laughs> 곱하라고. 지금 이해 갔죠? 그래서 따라서 뭐가 됐냐면 K의 x분의 1승 곱하기 K의 y분의 2승은 x분의 k, x분의 1승이 뭐죠? 4의 2승 곱하기 그 다음에 그래. 이건 뭐죠? 3의 4승 이렇게 되는 거고, 얘가 뭐니? 얘가 지수 법칙에 의해서, 그지? 지수 법칙에 의해서 k의 x분의 1 더하기 y분의 2승이다. 이거지. 지금 이해 갔나? 따라서 k의 뭐? 이게 얼마래? 2는 그럼 이거 뭐니? 4 곱하기 3의 2승의 2승이다. 얘도 지수 법칙이죠. 제 밑에 이렇게 그었던 거. A, B의 n승은 A의 n승 곱하기 B의 n승이다. 지금 이해 갔나? 그럼 뭘 구하는 거지? 4의 x승. 그러면 4의 x승 곱하기 3의 y승은 뭐죠? 아무튼 k가 이거야. 그러면 4의 x승은 k의 2분의 1승인가? 오케이. K의 2분의 1승이고 이거는 뭐야? 3의 y승인가?
오케이? 따라서 4의 x승. 이거 이해 갔나? 이거 4의 x승. 이건 k의 2분의 1승이다. 이거 이해 가나? 왜? 4의 어디 있지? 16의 x승. 16의 x승이 k의, 잠깐만. 16의 x승이 k니까 16의 x승이 k니까 4의 x승은 k의 2분의 1승이죠. 오케이? 그래서 그러니까 이거 곱하기 3의 y승은 뭐죠? K가 되는 거죠. K. 그럼 K가 뭐지? K가 이거네. 9, 4, 36. K의 제곱이 이거의 제곱이니까 K는 4 곱하기 3의 2승이다. 이렇게 하는 거지. 지금 이해 갔나? 알겠죠? 자, 그래서 결론은 이런 부분이 아니고 이 부분이 되겠어요. 이 부분. 그 계산이라고 하는 게 결국 지수법칙인데 지수법칙을 쓰면 뭐야? 밑이 같아야 돼. 그럼 밑이 다르면 밑을 같게 만드는 거지. 두 가지 방법이었어요. 두 번째 풀이. 그래서 얘는 이항 법칙. 얘는 로그 취하기. 로그 취하기도 마찬가지야. 로그가 예습이 되었다 라고 가정하고 보면 뭘 로그를 취하니? Y 그러니까 이렇게 로그 10에 16의 x승 equal 로그 9의 y승. 16의 x승은 9의 y승이므로 로그 16의 x승은 로그 9의 y승이다. 이렇게 되는 거죠. 이해 갔나? 알겠죠? 그래서 로그의 성질에 의해서 x 로그 그 다음에 뭐야? 16은 y 로그 9이다. 알겠죠? 이거 이렇게 넘겨 이렇게 넘겨 뭐 이 곱해서 해도 되지만 그렇게 해도 되지만 계산이 좀 복잡해지는 관계로 그냥 여기도 k라고 놓겠다. 오케이? 그럼 뭐가 돼? 따라서 x분의 잠깐만 x분의 k, x분의 k. 근데 이 k는 저 k와는 달라요. 그러니까 헷갈릴까봐 L이라고 놓 KL 맞죠? 자, L이라고 놓겠다. 그럼 뭐냐면 x분의 L 더하기 y분의 L. 그러면 이거 여기 풀이를 참고해 보면 y분의 2L는 뭐가 되는 거죠? 로그 16 더하기 로그 9의 2승. 그래, 이거 적어줘. 플러스 2 로그 9. 이렇게 되죠. 여기까지 이해 갔나?
그러면 따라서 x분의 1 더하기 y분의 2가 얼마니? 2, 2L은 뭐죠? 이거다. 이게 뭐죠? 하면 이거야. 로그, 잘 봐. 이거 어려운 거니까. 4 곱하기 9의 2승이다. 이렇게 되는 거죠. 여기까지 이해 갔나? 오케이? 그래서요. 여기서 중요한 게 이거야. 지금 뭐야? 이거랑 이거랑 같다잖아. 이게 뭘 쓴 거야? 로그의 성질. 로그는 언제 쓰는 거야? 밑이 같을 때. 여기서는 밑이 뭐야? 이 로그를 취하는 이 밑이야. 그러니까 지금 뭐 한 거야? 로그를 취한다는 게 뭐야? 밑을 같게 만드는 거야. 지금 이해 갔나? 이렇게 로그를 취하면 더 이상 얘가 밑이 아니라고. 얘가 밑이지, 로그 세계에서는. 지금 이해 갔죠? 이거 좀 어려워요. 나중에는 당연한 건데 처음 배울 때는 아, 로그라고 하는 게 지금 밑이 바뀌는 효과를 나타내는구나 이런 이해는 어려운 거야. 그러니까 네가 좀 부담된다는 게 정상적인 거라고. 이해를 하는 데 있어서. 자, 계속 가겠어요. 그래서 따라서 잠깐만, 그럼 뭘 구하는 거야 우리가? <laughs> 자, 4의 x승, 4의 x승, 4의 x승. 뭐 모르겠고, 자, <laughs> 따라서 L이 얼마죠? 로그 36인가? 이거 로그의 성질 앞에 나가고 약분 하면 이렇게 되는 거죠. 오케이? 이거 이해 갔나? 요게 로그의 성질에서 앞에 나가고 약분하면 L은 로그 36이잖아. 이해 갔죠? 지금 <coughs> 원래 밑은 상용 로그는 생략하는데 밑이 통일됐다. 밑이 통일되었다 라는 걸 알려주려고 이걸 적었어요. 알겠죠? 왜 기침이 나고 지랄이지? 저 사람 가만히 보면 모든 게 욕이야 뭐 이러면서. <laughs> 자, 아무튼 이렇다. 그러면 이제 뭐가 되는 거야? X는 뭐죠? X는 x분의 1은 x분의 1은 뭐죠? 이 로그 36. 아, 씨발. 바로 가면 또 애들 모르니까 이렇게 x 로그 16이 뭐야? 로그 36이다. 이렇게 되는 거죠. 따라서 x분의 1은 뭐죠?
로그 36에 16인가? 어제 했던 밑변환 공식. 우리가 근데 어제 왜 밑변환 공식, 아, 예제 두 개, 아닌데? 밑변환 공식을 왜 했지, 어제? 어제 했지? 오케이? 그래서 지금 이거 이해가지? 이거 일로 내려가면 밑변환 공식. 왜 했지, 밑변환 공식을? 지수. 아! 어제 로그 문제 풀었구나. 그지? 로그 문제 풀 때 이거 했었어요. 그죠? 그러면 마찬가지 논리로 하면 y분의 1은 얼마죠? y분의 1은 로그 36에 9 이렇게 되나? 오케이? 이게 2잖아. 이게 왜 2야? 로그 36이잖아. 그럼 이거 1로 가고 이걸로 가면 로그 36분의 9는 로그 36분의 로그 9는 로그 36의 9다. 오케이? 똑같은 논리로 가는 거예요. 그러면 이게 2면 뭐 2겠지. 지금 이해 갔나? 알겠죠? 따라서 잠깐만. 근데 왜 이거를 x분의 1을 왜 했지? x분의 1 여기서 다 했는데? 밑에 4x 했는데 미안. 이건 할 필요가 없었어요. <laughs> 자, 그래서 뭐가 되느냐면 여기서 x는 로그 16에 36이고 마찬가지로 y는 뭐가 되는 거죠? Y는 이게 그러니까 로그 9에 36인가? 그러면 4의 x승은 뭐죠? 이걸 또 이해하려면 자, 천천히 적어주겠어요. 이게 뭐가 냐면 로그 4의 6인가? 이거 혹시 이해가나? 잘 이해 안 가죠? 그냥 그렇다고 하기에는 또 그렇잖아. <laughs> 아, 답답해 미치겠네. 근데 지금 로그는 우리 수업 안 했기 때문에 이 부분을 이해한다고 착각하지 마세요. 이 부분만 이해했으면 오케이야. 그런데 내가 로그 취하기를 했으니까 지금 이걸 하는 거고, 이걸 로그 취하기는 걸 적어줬잖아. 그래서 이걸 하는 거고, 이걸 하는 이유는 그 로그도 이미 한번 수업을 했기 때문에 그 애들을 위해서 하는 거야. 지금 처음 듣잖아. 그럼 이걸 지금 부분적으로 이해가도 전체적으로는 잘 헷갈리는 게 당연한 거야. 그리고 지금 이걸 못 풀어도 상관없어. 로그 할 때 할 거니까. 지금 이해 갔냐? 그러니까 너무 부담스러워하지 말라고. 그래서 얘는 왜 그러냐면 로그 4의 2승에 6의 2승은 이 2가 앞으로 나가서 2분의 밑으로 나가요. 그 다음에 이거는 위로 나가요. 그리고 로그 4의 6이 되고, 그래서 이게 1이니까 로그 4의 6이야. 그래서 이게 이거다 이거든. 그리고 이게 숙련되면 그냥 암산으로 보이는 거지. 그런데 이거는 로그를 안 배웠으면 아직 모르는 게 정상이에요. 알겠니? 정상인데 왜 해? 이런 표정으로 보고 있지 말고. <laughs> 그래서 얘는 뭐죠? 로그 3의 6이죠? 그러면 저 4의 x승 더하기, 아, 곱하기네. 곱하기 3의 y승은 뭐죠? X가 이거잖아. 이게 1로 가. 그러면 이거 뭐 로그의 정의에서, 로그의 정의가 뭐라고? 4가 6이 되게 하는 지수다. 그렇게 했거든. 무슨 말인가요? 몰라도 돼. 모르는데 왜 자꾸 해? 곱하기. 이거는 뭐겠니? 3이 6이 되게 하는 지수다. 그래서 6이거든. 그래서 얼마? 36이다. 다 답이 나온다고. 자, 그러면 여기서 포인트는 이거 다 머릿속에 지워. 그건 뭔데요? 지금 밑이 다르잖아. 그래서 뭐? 로그를 취해서 밑을 같게 만들었어. 그럼 로그를 했으니까 밑이 같을 때는 뭐 하는 거야? 로그의 성질을 써. 이게 포인트야. 끝. 지금 이해 갔나? 자, 보세요. 주제는 뭐야? 밑이 다르다. 밑이 다르다야. 밑이 다르다. 알겠죠? 밑이 다르면 뭐? 두 개의 밑을 같게 만들어. 같게 만드는 방법이 뭐야? 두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가 이항 법칙, 두 번째가 로그 취하기. 그 밑을 같게 만들어서는 이항 법칙을 썼으면 지수 법칙, 로그를 취했으면 로그의 성질을 이용해서 계산 마무리한다. 지난 시간에 이렇게 적어준 거 있잖아. 화살표에서 적어준 거. 그거를 지금 한 것뿐이야. 다만 아직 1차 수업을 안 들은 학생들은 지금 1차 수업을 듣건 안 듣건 내가 기본부터 다 했어요. 그런데 이 부분은 빼고 이 부분은 이해를 했으면 좋겠고, 이 부분인데 이 부분은 같은 얘기는 똑같은 거지. 밑을 같게 만든 후에 지수 법칙 또는 로그의 성질을 쓴다. 이게 포인트가 되겠어요. 그리고 난 다음에 그 큰 틀을 이해하고 난 다음에 얘는 됐고 여기를 훈련해서 이 문제를 풀 수 있게 계속 반복 숙지를 시키세요. 그냥 수업만 들어서는 다음 시간에 또 리셋이야. 지금 이해 갔죠? 오케이. 그렇게 해주면 되겠어요. 이런 게 이제 너한테 요구하는 모의고사 문제고, 이게 이제 좀 쉬운 문제. 지난 시간에 했던 게 좀 어려운 문제. 알겠죠? 발상적으로 어렵지, 그거는. 얘는 발상적으로 어려운 게 아니고 얘는 이렇게 하세요라고 적혀 있잖아. 지금 이해 갔니? 정리하세요.